그런 과일은 별로 좋아를 안 해요. 근데 과일 중에 지금은 뭐 흔전만전이고 과일전에 가면 제일 싼 과일이 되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나나거든요. 바나나는 한 송이가 한 열 대, 열 개 이상 달려있는 것 같은데도 오천 원 이하를 줘도 사요. 근데 저 어렸을 때는 바나나가 흔치를 않았어요. 그래서 바나나가 먹고 싶으면 아팠어.
아,
바나나가 먹고 싶으면 일부러 그냥 아파. 그러면 바나나를 사다 줘. 그거 바나나 하나 까서 먹는 게 얼마나 달고 맛있었는지. 그 바나나가 먹고 싶으면 아픈다. 나중에는 아프니까 어른들도 벌써 눈치를 챘어.
맞아.
이것도 머리 쓰는구나. 바나나가 먹고 싶어서 또 머리를 쓰네. 어, 아프긴 어디가 아파? 못된 것. 어디서 못된 것만 배워갖고 와가지고 우리 형편에 바나나를 어떻게 사 먹는다고 맨날 그 바나나 타령을 해. 그랬어요. 바나나 하나 사 먹으려면 비쌌어. 그리고 부잣집 애들이나 먹는 과일인 줄 알았어. 그런데 지금은 거꾸로 바나나가 굉장히 흔해졌고 쉽게 사 먹을 수 있는 과일이 되어져 있어요. 근데 어렸을 때는 그 바나나를 먹고 싶어서 일부러도 아팠지만 지금은 바나나 과일을 별로 안 좋아해요. 어려서 많이 먹어서? 아니요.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입에 텁텁하게 남는 과일을 별로 좋아를 안 해요. 그러면 어떤 과일을 좋아할까요? 눈치챈 사람들 있어. 어떤 과일?
오렌지.
석류와 사과를 좋아해.
석류와 사과.
석류와 사과를 좋아하는데 석류 맛은 변하질 않았어요. 석류 맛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석류는 변하질 않았는데 사과는 변했어. 사과는 내가 좋아하는 사과가 아니야. 요새 사과는. 사과가 어떻게 된 게 상큼하니 입에 넣으면 정말로 물이 착 퍼지면서 그냥 넘어가기도 전에 막 입 안이 전체가 막 시원한 것이 느껴지고 하는 그런 사과였는데 요새 사과는 깨물으면 달기만 해. 달기만 해. 하나도 무슨 사과 향도 없고 새콤달콤도 없어. 그냥 달기만 해. 그래서 사과 맛이 안 나. 그래서 요즘 나오는 사과는 안 좋아해. 내가. 별로 그냥 뭐 있으니까 먹는 거지. 안 좋아해. 사과, 석류 다음에 좋아하는 과일이 뭐냐면 파인애플이에요. 파인애플도 얼마나 씹으면 상큼, 시큼, 달콤이잖아요. 고유의 향을 가지고 있으면서 입을 시원하게 하고 머리까지도 쌈박하게 만드는 과일을 저는 좋아해요.